What you want, what you need. Let it take all you get, my love, cause you know I don't come for free. Every little thing you want, every little thing you need. Keep it all for yourself, my love, cause it really don't matter to me. I fell for you, I took.
Hi love, 지뉴예요. <laughs> 오늘 영상은 공항 패션 룩북을 좀 준비해봤는데 이제 해외에 휴가 시즌이라서 많이 나가기도 하고 그리고 저도 여름 휴가로 몇 주 전에 일본이랑 싱가포르를 다녀왔는데 공항에 사람이 진짜 많더라고요. 그래서 비행기를 탈 때 편하게만 입을 수도 없고 그리고 조금 신경을 쓴 듯 하면서 편안함을 챙기면서 이런 꾸안꾸 룩을 저는 입고 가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구매한 에스에스 아이템으로 룩을 좀 만들어봤는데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거고, 그리고 저는 비행기를 탈 때 저만의 룩을 고르는 기준이 있는데 그 팁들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할 예정이에요. 그럼 영상을 시작해볼까요?
첫 번째로 보여드릴 룩은 제가 몇 주 전에 싱가포르 비행 때 입었던 룩인데요. 저는 비행기 탈 때 짧은 숏팬츠를 최대한 피하는 편이에요. 기내는 항상 춥기 때문에 되도록 긴 바지를 입어요. 이 팬츠는 에프더블유 제품인데 캐시미어 소재라서 얇고 따뜻해요. 그리고 일부러 이렇게 좀 밝은 컬러를 입어서 에스에스 느낌을 더해봤어요. 여름이라서 긴팔 상의까지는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위에는 블랙 티셔츠를 입었는데요. 이 티셔츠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튤 소재가 한번 장식되어 있어서 일반 티셔츠보다 꾸민 느낌은 나지만 신축성이 있는 소재라서 기내에서 꾸안꾸 룩으로 편하게 입기 좋아요. 저는 공항 갈 때 항상 편하고 굽이 없는 슈즈를 선호해요. 이 룩에서는 티셔츠가 블랙이기 때문에 슈즈도 블랙 컬러 중에 굽이 없는 샤넬의 벨크로 샌들을 골랐어요. 발등을 감싸는 스트랩이 안정감을 더해준답니다. 백 같은 경우는 저는 무조건 크로스바디 백 하나와 막 들 수 있는 빅 백을 가져가는데요. 이 백은 제가 비행기 탈 때 팔십 퍼센트 정도 가져가는 루이비통의 백인데요. 크기도 딱 좋고 지퍼가 있어서 보관도 좋아요. 두 번째로 보여드릴 룩은 이 노란색 셋업입니다. 저는 비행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편안함인데요. 그래서 공항 패션할 때 빠질 수 없는 sweatsuit 룩이죠. 저는 비행할 때 누워서 잠을 자는 경우가 많아서 움직임이 편한 옷을 택하는 경우가 많은데 긴팔 상의는 따뜻함을 챙겼고 하의도 긴 sweatshorts라서 앞바다리를 하거나 누웠을 때 전혀 문제가 없어요. 사실 이번 일본 비행에 이 옷을 입었었는데 하의는 약간 추워서 담요를 덮으니 괜찮았어요. 컬러는 이렇게 밝은 컬러를 골라서 여행 가는 사람의 설렘과 기대감을 표현해봤어요. 빅 백은 원래 집에 갖고 있던 리모와 제품을 매치했는데 백의 옐로우 컬러와 셋업이 마치 맞춘 것처럼 잘 어울리네요. 리모와는 여행 브랜드이기 때문에 백의 내부까지도 여행자에게 맞춰 제작됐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 리모와의 토트백은 네모난 모양으로 각져 있어서 바닥에 내려놓거나 좀 험하게 사용해도 형태가 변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. 슈즈는 sweatsuit 룩에 잘 어울리고 활동성도 편한 스니커즈를 매치해서 스포티한 무드를 살렸어요.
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룩은 제가 유학생활 할 때 입었던 종류인데요. 뉴욕까지 비행시간이 열네 시간 삼십 분이었기 때문에 정말 편안함에만 집중했던 것 같아요. 사실 저는 레깅스 소재처럼 편한 소재를 아직 못 찾았어요. 레깅스는 탁월한 신축성으로 쫙쫙 늘어난다는 장점이 가장 큰데 저는 이렇게 옷을 입지 않은 것처럼 가볍고 몸에 딱 붙는 것도 또 다른 장점인 것 같아요. 피부와 옷 사이에 뜨는 부피가 없어서 제가 움직이는 방향대로 움직이고 옷 혼자 헛돌지 않아서 장시간 비행에 잠 많이 잘 때 선호하는 것 같아요. 겉옷은 두께감이 좀 있는 파카를 입었는데 이 파카는 구김이 안 간다는 최고의 장점이 있어요. 추운 기내에서 입고 있다가 필요하지 않을 때는 그냥 막 구겨서 보관할 수 있는 게 너무 매력적이라서 비행할 때 몇 번 입었어요. 비행 중에 누워서 민기적거리다 보면 옷 구김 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옷은 그런 걱정을 할 필요 없어요. 그리고 이렇게 후드가 있어서 장시간 비행 후 흐트러져 있을 얼굴과 헤어스타일을 가리는 용도로 좋아요. 저는 공항 갈 때 유일하게 챙겨가는 액세서리가 있다면 바로 스마트워치인데요. 공항은 시간에 예민한 곳이기 때문에 숫자가 쉽게 바로 보이고 짐이 있어서 손이 자유롭지 않은 상황에서 연락 확인할 때는 스마트워치처럼 편한 게 없더라고요. 이번에는 이렇게 백팩을 매칭해서 다르게 연출해봤는데 백팩은 토트백보다 짐을 넣었다 뺐다 하기는 불편함이 있지만 그래도 무게를 양쪽으로 지탱하는 장점이 있어서 무거운 짐이 많을 때는 백팩이 최고더라고요. 실제로 제가 유학생활을 할 때 항상 백팩과 크로스바디 백을 메고 공항에 갔어요. 그리고 백팩에 귀여운 백참을 달아서 저만의 귀여움을 더해봤어요.
여러분, 그래서 오늘은 편안함을 챙기면서 어디에서도 꿀리지 않는 공항 패션 룩을 좀 준비해봤는데요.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이번 여름 휴가를 가실 때 어, 여러분들만의 공항 패션 룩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음.